여러분, 이 Tres Días는 평신도 영성훈련인데 특별한 뭐를 하는 게 아니고 일상을 떠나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간증 듣고 말씀 듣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기간, 그런 시간 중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맞게 만나 주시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 음성이구나, 이런 걸. 그러면 요렇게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주세요. 혹시 내 아내가 나를 좀 덜 사랑하는 것 같다, 그럼 보내세요. 봉사자를 보내도 되고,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남편이 나를 정말 덜 사랑하는 것 같다, 보내세요. 하나님 만나면 제일 먼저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 형제부터 사랑하게 돼 있어요. 예. 내년 올 여름에는 17기는 8월 첫째 주일부터 3박 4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름에는 많을 거예요. 미리미리 신청하셔야 돼요. 지금 신청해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있는데 Tres Días를 통해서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뭐 특별히 거 아닙니다. 세상 이런 우리 속에 뭐 있는 거 다 좀 비워두고 떠나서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든 만나게 해주세요. 치유도 해주시고, 상처가 우울증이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요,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예, 하나님이 정답이에요. 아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이 정답이다. 하나님 만나면 정답이에요. 예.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26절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여러분, 저는 이렇게 그동안 제가 설교할 때 이렇게 예화를 말씀을 이렇게 드린 게 사실은 설교를 이렇게 돕는 거 이해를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잊혀지지 않는 예화들이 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이젠하워 대통령 이야기예요. 아이젠하워가 어릴 때 형제들과 함께 카드놀이를 했어요. 포카, 카드놀이. 카드가 뭔가 모르면 그게 서양 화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카드놀이를 하는데 먼저 이렇게 카드를 받았는데 너무 안 좋은 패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아이젠하워가 이거를 확 던졌어요. 근데 옆에서 바느질하던 엄마가 얘들아, 바느질 그만둬. 얘들아, 이리 모여봐. 내 얘기 잘 들어라. 아이젠하워, 너 특별히 더 잘 들어. 그러더니 우리 인생은 이렇게 카드놀이랑 똑같단다. 때로는 좋은 패가 들어올 때도 있어. 그러나 안 좋은 패가 들어올 때도 많아. 카드놀이는 집어던지고 다시 하면 되지만 인생은 그럴 수가 없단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안 좋은 패를 가지고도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단다. 내가 받은 패가 마지막까지 결정되는 건 아니란다. 물론 좋은 패를 가지고 유리할 수는 있지만 좋은 패 갖는다고 꼭 끝까지 성공하는 건 아니란다. 그러나 우리가 좋은 패를 가졌던 나쁜 패를 가졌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나중에는 아주 성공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게 하나님이 도와주신단다. 그러니까 지금 나쁜 패라고 그래서 절망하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나쁜 패를 가지고도 하나님이 역전되게 도와주신단다. 여러분, 이 아이젠하워가 어릴 때 그 엄마의 그 충고대로 나쁜 패를 가졌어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기도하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미국의 34대 대통령이 됐어요. 여러분, 화투를 쳐보면 알지만 패도 좋아야 되지만 뒷장이 잘 붙어야 되잖아. 아, 몰라요? 나만 쳐봤네? 나만 쳐봤어, 화투? 뒷장이 잘 붙어야 돼. 뒷장이. 하나님이 뒷장을 잘 붙게 해주셔요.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면. 여러분, 2023년 좋은 패를 가졌던 또 안 좋은 패로 시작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 우리의 앞날의 모든 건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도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따라해보세요. 주의 손이 함께 하심에 아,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는데 폐 좀 안 좋다고, 환경이 좀 안 좋다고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십시오. 아멘. 자, 오늘 말씀 중에 20절 21절 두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여러분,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로마도 그렇고, 로마 식민지를 지배한 로마도 그렇고, 특히 헤롯 왕, 그 다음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 집권층 유대교 지도자들이 아주 이 예수 믿는 사람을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고 미워하고 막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스데반을 이제 돌에 돌을 던져 죽이잖아요. 그러면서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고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아주 학대가 막 심하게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막 몇만 명이 막 부흥이 되고 교회가 막 전도가 됐던 사람들이 흩어지는 거예요. 쫓겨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유대인들은 우리 민족만 구원받았다 그래서 절대로 다른 민족 이방인들에게 전도를 안 하거든요. 하나님이 그래서 흩으시는 거예요. 예루살렘, 이스라엘 지도 예루살렘에서 반드시 위로 올라가면 터키라는 나라가 있거든요. 거기에 안디옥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로 유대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거기서 뭐를 했냐? 전도를 했어요. 여러분, 집을 놔두고 직장을 놔두고 고국을 버리고 쫓겨갔어요. 도망갔어요. 왜? 잡히면 감옥도 가고 죽으니까. 그리고 전혀 다른 나라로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 거기서 이제 먹고 살 거 걱정해야 되잖아요. 먹고 살 거, 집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뭘 장사를 하든 직장을 얻든 뭐 누구 가서 품앗이라든. 여러분, 그런데 이들은 그런 것보다 전도를 먼저 했어요. 그 고난 중에도 쫓겨나서도. 그랬더니 하나님의 감동하셨고 주의 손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왔다. 여러분, 6.25 때 저 북한에서 살다가 종교의 자유가 공산군이 들어오니까 없어지니까 피난을 내려왔잖아요. 목숨 걸고 막 피난 내려오고. 이 남쪽으로 피난을 내려온 사람들이요, 대부분이 예수 믿는 사람들, 많은 분들이. 그럼 그들은 어떻게 했냐? 교회를 찾아갔어요. 또 그들은 교회를 세웠어요. 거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그 대표적인 교회가 서울의 영락교회.
여러분, 그들이 다 잘 됐어요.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갔다가 미국을 발견했잖아요. 원주민들, 인디언들만 있는 땅. 여러분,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거기서 뭐부터 했냐? 자기들 살 집부터 진 게 아니야. 교회부터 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1년 동안 열심히 여러분 일해가지고 농사져서 얻은 열매, 인원은 절반이나 죽었지만 병들고 추워서, 그런데 그 열매를 가지고 도와준 인디안들 초청해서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게 추수감사절의 시작이에요. 그래 오늘의 미국 땅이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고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여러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주의 손이 함께 하세요. 그리고 축복하세요. 아멘. 특히나 이들은 전도했어요. 열심히 전도했어요. 흩어져서도 쫓겨가서도 집도 절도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들은 전도했어요. 하나님을 감동하십니다. 그래서 주의 손이 함께 하시고 축복하셨어요. 올 한해 여러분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감동시키세요. 전도하세요. 아멘. 영혼에 대한 구원시키겠다는 마음 가지고 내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 열심히 기도하고 섬기고 전하세요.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영혼 구원 열매도 맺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에 들어갔는데 1학년 때 어버이날 그 담임 선생님이 숙제를 냈대. 아이들한테 카네이션을 학교에서 만들어 가지고 2개씩 그걸 주면서 내일이 어버이날인데 너희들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하고 엄마 아빠에게 카네이션을 다뤄주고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앉으시라고 그러고 그 앞에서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어버이날 노래를 꼭 해드려라. 그리고 학교 와라. 그게 숙제였어요. 이 목사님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 전날 잠을 안 자더래. 그 엄마가 왜 잠 안 자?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잠 안 자고 그럴라 걱정하지 말라. 엄마 깨워준다. 그래서 간신히 재웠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더니 얘가 세수를 하고 엄마 아빠 밥 먹기도 전에 엄마 아빠 앉으시라고 그러더니 카네이션을 달아주고 지가 만드는 거 달아주고 그 다음에 그 앞에 딱 서가지고 나 실제 괴로움 이걸 하는데 웃기기도 하지만 너무 감동이 됐대. 그 아이가 지금 대학생이래요. 근데도 그 생각만 하면 눈물이 핑 돈대. 너무너무 감동이 돼서 매년 어버이날 때마다 그 생각이 나고.
여러분, 하나님을 감동시키시면 주의 손이 함께 하세요. 그럼 반드시 하나님 갚아주세요. 아멘. 하나님을 감동시키자. 감동시키는 제일 좋은 게 뭐냐? 전도하는 거다. 내가 환경이 어렵고 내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전도하는 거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신다. 아멘. 저는 제가 감독으로 640교회 이 연회를 지금 섬기고 있는데 코로나 3년 동안 우리 교회들이 어려웠어요. 이제 회복되고 부흥해야 되는데 전도 운동을 지금 일으키고 있어서 우리 연회 내에 1000명도 넘는 젊은 이게 목회자들 중에 젊은 목회자들이요, 올 한해 죽으라고 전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스타리아를 10대를 40교회를 뽑아가지고 시상을 하고 스타리아만 10대를 벌써 기증한 교회가 5교회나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열심히 젊은 목회자들이 전도하려고 저도 늘 기도하고 있고 그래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130명 모일 때 개척하고 한 3년인가 지났는데 130명 하나님이 출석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IMF 끝나자마자 99년도인가 저희가 9찾기 전도대회를 해서 9찾기. 그게 뭐냐면 9명을 전도해서 9명이 교회에 지금 나오고 있으면 내가 전도한 사람이 1년 동안 그러면 반지를, 교회 반지 2돈짜리, 예? 2돈 반인 줄 알았더니 2돈이네. 2돈짜리를 줘서 제자들 교회 마크가 새겨진. 응? 근데요, 그 해에 130명 모일 때 10명이 반지를 탔어요. 10명. 예? 제가 반지를 하나 갖고 왔어요. 이렇게 생긴 반지인데 여기 교회 마크가 있고 제자들 교회 써 있어요. 2돈짜리 반지. 이건 우리 큰아들이 중고등부 때, 고등부 때 친구들 9명 이상 전도해가지고 이걸 탔어요. 중고등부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탔어요. 그게 우리 집에 하나 있는 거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안 팔았어요. 네, 갖고 있어요. 네. 여러분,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 우리 상급을 주세요. 근데 가장 큰 상급이 전도상이에요. 뭐 천국 갔다 온 사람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상급이 가장 큰 상급이 전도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황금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거예요. 그 그림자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9명을 어떻게 전도해? 간단합니다. 5 식구 2가정만 전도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 전도하려고 맘먹으면요, 우리 신일순 권사님 이걸 5개를 탔다니까 5년을. 그래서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전도 안 할 때는 전도할 사람이 없더니 막상 전도를 하니까 널려 있대. 시간이 없어서 못 주워온대야. 예. 여러분, 하나님이 전도하려고 맘먹고 기도하면요, 예비된 영혼들을 주변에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올해 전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 반지도 타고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주의 손이 함께 하시는 그런 체험들이, 축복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24절 보세요. 24절. 24절 다 같이 시작. 바나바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여러분 그렇게 쫓겨간 사람들이 전도하니까 많은 사람이 생겼는데 문제는 목회자가 없는 거예요. 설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사도들이 바나바, 평신도 지도자인 바나바를 글리 보낸 거예요. 평신도 선교사를 보냈다. 평신도 사역자를 보냈다. 그래서 그가 가서, 옛날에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제 교인이 생겼는데 목회자가 없으면 이제 그 옆에 있는 교회에서 장로님도 보내서 설교하고 교회 목회하게도 하고 어떤 권사님도 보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거예요 지금. 그래서 바나바를, 아주 신실한 바나바를 보냈는데, 바나바가 가서 말씀을 전하고 설교하고 함께 목회를 하니까 교회가 많이 부흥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바나바를 이렇게 설명하는 거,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요 두 가지가 된 사람이 가서 열심히 설교도 하고 목회를 하니까 교회가 크게 부흥됐단 말이에요. 바나바는 평신도 사역자예요. 우리로 말하면 목자쯤 되는 거예요. 평신도 사역자. 여러분, 우리가 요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착하고 선한 사람. 근데 또 그것만으로 끝나면 안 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근데 잘 보면 교회 안에 어떤 분은 정말 착하고 선해. 잘 베풀고 나누고. 근데 성령과 믿음이 부족해. 굳이 착하고 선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그러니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고 기도생활이 부족해. 근데 어떤 분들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착하고 선한 게 좀 부족해. 자기만 알고.
은근히 영적으로 교만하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떠냐고. 예? 착하고 선한데 믿음과 성령이 좀 부족한지, 아니면 믿음과 성령은 충만한데 착하고 선한 게 부족한지, 아니면 둘 다 없는지, 둘 다 괜찮은지. 둘 다 괜찮아야 내 주변 사람들이요 전도가 되는 거예요. 아멘. 당신이 다니는 교회 나도 다니고 싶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 당신이 가는 곳이면 나도 따라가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그래서 올 한해 착하고 선하고 그 다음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가족들 중에, 형제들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가 내가 부족한 거예요. 둘 다 부족하면요, 가자 그럼 따라오는 거예요. 착하고 선한. 그건 뭐냐? 자꾸 베푸는 거예요. 베푸는 거. 이기적이고 나만 알고 내 입만 알고, 여러분 이게 착하고 선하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돼서 여러분 이렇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자, 마지막 26절 다 같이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나바가 열심히 그 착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목회하니까 교회가 막 부흥됐어요. 혼자 안 되는 거예요. 혼자. 그래서 다소라는 곳에 갑니다. 거기 왜 사울이 예수 믿고 막 전도하니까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막 결사대를 조직하고 그러니까 사울이 고향에 가서 숨어 있었어요. 그걸 바나바가 가서 데리고 와서, 왜 여기는 외국이니까 이스라엘이 아니니까 사울을 데리고 와서 바나바가 담임 목사, 바울이 부목사, 그래서 같이 열심히 1년 동안 말씀을 전하고 말씀으로 훈련시켰더니 여러분 성도들이 막 변화되고 성숙하게 되고 열매가 있고, 그러니까 그 안디옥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이 헬라인 외국인들이 이 변화된 안디옥 교인들을 보면서 뭐라고 그랬냐? 그리스도인이다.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처음 시작됐어요. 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다. 별명이에요, 별명.
우리로 말하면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저 사람은 진짜 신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를 영어로 Methodist라고 그럽니다. 감리교가 영국에서 요한 웨슬레 목사님과 시작할 때 여러분 규칙대로, 말씀대로, 성경의 법대로 아주 신실한, 예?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그렇게 해서 별명이 저 사람들 Methodist야, 저 사람들이 신실한 사람들이야, 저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별명을 붙여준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족들이, 친척들이, 형제들이, 직장의 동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저 사람은 진짜야, 저 사람은 진짜 예수꾼이야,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사람이야, 이런 소리를 듣습니까? 어때요? 우리 교회 그렇게 그런 소리 듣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감사해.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아, 저 집사님은 제자들 교회 다닌다는데 정말 좋은 분이야, 정말 신실한 분이야. 이렇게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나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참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 저 사람은 진짜야. 여러분, 이런 소리를 좀 들읍시다. 가까운 사람들에게부터 들읍시다. 아멘. 고넬료처럼. 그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우리가 큰 일 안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박찬호 선수 잘 알죠? 야구 선수. 박찬호 선수가 미국의 LA 다저스에 있을 때 박찬호를 제일 도와줬던 사람이 셰필드라는 선수예요. 게리 셰필드. 박찬호만 나오면 홈런을 치는 거예요. 박찬호가 투수 나오면 홈런을 쳐가지고 박찬호가 승리 투수가 되게 해주는 그게 셰필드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막 삶이 엉망이었던, 어렸을 때부터 꼴통이었어요. 아주. 고등학교 때 선수하면서 툭하면 싸우고 툭하면 뛰쳐나가고 이랬던 사람이, 실력은 좋은데 재능은 좋은데 이게 어울리지를 못해. 맨날 프로팀에 가서도 맨날 싸우고 맨날 뛰쳐나오고 막 술 먹고 막 이러면 이래가지고 이제 거의 그냥 아무도 불러주는 팀이 없어. 은퇴 시키려고 막 그랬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시점부터 완전히 변화됐어요.
완전히 주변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돕는 자가 됐어요. 그게 왜 그러냐? 두 번 이혼을 했거든요, 이 사람이. 그런데 세 번째 부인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리처드라는, 디레온 리처드라는 복음성가 가수예요. 근데 이 여인이 아주 신실한 사람이에요. 정말 예수님이 닮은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이 엉망인 삶이 완전히 거의 깨지고 파괴된 이 셰필드를 사랑으로 섬기고 말씀으로 섬기고 그러면서 셰필드가 완전히 변화돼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돼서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전혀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그때 박찬호를 LA 다저스 만나서 제일 덕을 본 게 박찬호예요. 여러분, 이 셰필드 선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내 리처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나는 그녀를 만난 후에 비로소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기도하면서 삶에 대한 또 다른 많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신실한 참 그리스도인은요, 주변에 이렇게 영향력을 끼쳐서 가까운 사람들을 또 그렇게 성숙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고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바나바처럼 또 고넬료처럼 이렇게 착하고 성숙하고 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변화된 성숙한 그런 열매들이 있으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렇게 변화돼 가는 거예요. 성숙해 가는 거예요. 우리가 소금의 빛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럴 때 주의 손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반드시 도와주시고 축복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